어, 이거 다 이거 많았어.
예쁘게 칠할 거야. 여기 색연필이랑 좀 가운데 놔줘. 서영아, 서영아, 서영이는 계속 이러지 말고 보기만 하면 알 수 있는 걸 바라는 거야. 어, 동생은 지웅이 혼자?
네.
원래 너희 어디 살았는데?
현대 아파트요.
음, 그랬어?
서울.
오늘 이사가? 이조법 아들 이름 여기 여기 여기.
선생님, 선생님 재욱이 형 태권도 다녔어요.
응. 아, 그랬어? 응.
네, 아마도 그랬을걸요?
자.
아마도 선생님, 그 엄마가 원래
응. 응. 이거 계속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나도 옆 데이트했는데. 근데
이거 봐야 돼? 안 봐도 돼? 말을 해. 안 봐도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거 찾았어요.
응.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네, 요거를 찾았어요.
어, 저, 좋아. 그거 필요해.
근데 음,
너 이제 물감으로 하는, 이거, 아니, 빨래집게 색연필로 하고, 바다 알려줄게.
이게 마지막 가방이야?
색깔 빨래집게 색연필로.
여기에 있는 데다 쓰고 돼요?
응? 반반 오린 다음에 하나씩 다음에 할 거예요. 윤 다음에 할게요. 윤찬이 이쪽으로 갈게요. 서영아, 오늘은 아하, 이거 금지야.
괜찮아. 닝닝. 어, 지금 소리도 들리는데 괜찮아. 소리 없애면 돼. 유?
형 몇 시야? 몇 시간이라고요? 뭘? 아, 미술 월요일. 나 근데 월요일날 어, 나 미술
주한이 앞에 조그만 통에 구름을 크레파스로 해놔.
집에 에어컨 틀고 와가지고.
응. 응. 오빠는 오늘은 이제 고창에 있어? 오늘은 고창에 있을 거야?
네, 어제까지 보온. 근데 내일은 저도 간대요.
너도 가?
한쪽 다 했어.
어, 또 하- 이쁘네.
오늘, 아, 오늘 가요.
또 하나 이제 똑같이 해.
오늘 가요. 뭔가 하와이에 간 것 같이.
나머지도 똑 안 해.
또 그리고 아, 거기 거기 어디였죠?
나, 응.
사이판이나 아니면 필리핀 간 듯한.
응.
오늘 간대요.
응.
광주는 오늘 가서 내일 엄마가 재우 오빠 여기
어, 겨울동안 내가
응.
첫
얘들아, 광신으로 지금 이사 가는 사람이 세 명이네.
서울은 누구나 너 서울은 누구나 간 거야? 아니, 미국 가봤어? 미국 당연히 미국은 좀 멀은데 열한 시간 걸려.
알아?
그럼 마이애미는 몇 시간 걸려? 모르지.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아니? 백 시간?
넘어.
맞아. 서른세 시간이잖아.
사흘 되잖아.
넌 왜 목요일 날 안 가? 말, 말 안 하고 안 오면
짜란, 귀엽지요?
가만히.
앉아서 얘네 좀 제어해.
예?
제어해. 네. 꼼꼼히 잘했어. 선생님이 봐봐. 안 나가려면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되는지.
나도 옛날엔 잘 그렸는데. 형이 전화로 왔는데?
너는 일단 다 하고. 너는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이거 감기 걸려가지고 그렇지.
네 팔레트, 붓, 휴지.
형 어디 똥 싸다가
선생님, 근데 제 휴지가
막혀가지고 없어졌어.
아, 아무 휴지나 쓴다고 했어. 지금 다 같이 써, 휴지.
선생님, 나올.
설마.
손에 놓고.